<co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어, 편관격 시간인데 여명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죠. 우리가 이제 여명을 가지고 어, 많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명에 대해서 사주를 많이 예, 보여주는 것은 여명은 관성유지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설명드리죠. 드리고 있죠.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도 어, 편관격 여섯 번째인데 이번 시간에도 여명을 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명 이제 두 분을, 두 분을 써놓고 이제 설명을 드리죠. 자, 첫 번째 이 사주는 에, 여명은 관성이주다 해서 이 관이 에, 인에 있고 인에 있고 갑에 있고, 그래서 천간에 있는 갑이, 갑이 인에 근을 두고 어, 충분히 예, 왕한 상태라고 이제 보여지죠. 그렇지만은 예, 보면은 식상이, 예, 경이 식상이 있고 신의 신월령이죠. 월령, 월령의 식신이 있고 사중경금이 있고, 사중경금 해가지고 인중갑목, 갑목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관성이 지금 사주 구조에서는 세 개나 돼서, 세 개나 돼서 무토일간에 세 개나 돼서 왕한 것처럼 이제 보이죠. 왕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 식, 식신에 의해서, 식신에 의해서 이게 충이 있고 인신사 사명까지 주어지면서 사중경금이 인중갑목을 치고 또 천간에 있는 식신이 또 갑목을 또 치고 있고, 이렇게 해서 관성들이 다 파된 상태다. 관성이 다 파된 상태죠. 자, 파된 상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의문점을 던질 수가 있겠죠. 인중병화, 인중병화, 사중병화 해서 이 사중병화들이 이 경금들을 제어를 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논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월령, 월령의 신금이, 신금이 경금이 계두된 상태에서 식신이 왕한 상태다. 왕한 상태고 사신합, 이제 인신충에서 인신사에서 다 해구는 됐지만 사중경금, 즉 장생지죠. 장생지면서 예, 월령이 자체가 월령 임수가 있죠. 임수, 임수가 있어서 이 병화들을 제어한 상태다. 그리고 정관에 있는 갑이 경은 바도를 이제 치게 되죠. 그래서 어, 사주 구조상 이 월령이 만약에 인이 월령이고 신이 반대로 주어져 있다면은 한 이제 또 다른 해석이 필요한데, 월령이라는 것은 그만큼 이, 이 경금이 지금 당령돼 있죠. 음, 이렇게 이런 상태니까 이 신중 임수도 어, 강하게 쓰임새가 주어서 인중 병화를 에, 극한다. 그래서 병화는 음, 신, 경금들을, 경금들을 제어하지 못했다. 사중 경금이 바로 어, 쓰게 되는 거니까 역시 인사는 형이 되죠. 이런 상태로 해서 사주 구조가 관이 파한 상태다. 파한, 이렇게 깨진 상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월령이라는 게 그만큼 이제 역량으로서는 월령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관성 위주로 해서 관성이 파한 상태가 돼버렸다. 그리고 식신이 이제 왕한 상태가 이제 관성을 파했죠. 이제 인성이 있어도 본신도 이제 본신은 왕한 상태가 됐죠. 본신은 왕한 상태가 됐는데 관이 다 파돼 버리는데, 예, 운을 보더라도 운이 관성을 도탈해가는 게 남방화왕절이죠. 화왕절이면서 천간에 이제, 예, 식상이 또 주어지기도 하지만은 남방화왕절의 예, 관성의 기운을 도탈해가는 기운이죠. 이게 인성운이니까 관성의 기운을 도탈해가는 운이니까 파한 상태인데 그마, 그나마 기운마저도 뺏어가니까, 물론 천간에 임계가 있겠지만은 남방화왕절이 예, 예, 더 큰 영향을 주어지기 때문에 이, 이런 상태니까 관 역시 예, 계속 예, 관이 살아나지 못한다. 완전히 파된 상태로 가니까 쭉 해서 이게 이런 운들이 이런 운들이 있다고 해서 사중에 식상, 식상운이죠. 이때는 식상운인데, 그래서 결혼을 이제 사주 구조에서 이렇게 관인들이 깨진 상태고 관은 드러나 있는데 깨진 상태니까 결혼을 거듭한다. 이제 결혼을 거듭하게 된다. 이게 뭐 이제 이제 이혼을 했던, 뭐 쫓겨났던, 이혼을 했던, 또는 음, 부군이 사망을 했던, 어쨌든 이런 결과를 초래하면서 이런 운 상태에서는 부군이 제대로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겠죠. 이 명을 가진 사주로 해서는 관성이 다 깨져버린 상태니까. 그러니까 예, 정상적인 결혼생활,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지속할 수 없는 사주다. 사주다. 이렇게 되니까 결혼을 실패하고 실패하고 거듭해서 거듭 결혼을 하는 여명이 되었다. 이렇게 됐을 때에는 그 생활을 우리가 이제 짐작할 수가 있겠죠. 이 여명은 어떤 생활을 할 것인가. 사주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도 관성이주라 해서 관이 이렇게 있다 해서 다 원만한 것은 아니다. 식상에 의해서 다 깨진 상태, 또 관이 완전히 상한 상태, 이런 구조를 가지게 되면은 이런 생활을 하게 된다. 이렇게 결혼을 계속 거듭한다면 이렇게 그 여성의 생활을 이렇게 이제 지레 짐작할 수가 있겠죠. 여기는 인성운이고 자신이 있고, 이 재성이 이렇게 재성이 신중임수가 있지만은 본인이 왕한 운에 들어가서는 재성을 파하는 급, 비겁이 왕해지는 거니까 재성을 파하는 또 운이 되겠죠. 그래서 천간에 다행히 이런 것들이 있긴 했지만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들은 돼 있지만은 에, 재복도 어, 없는 상태다. 그래서 에, 상당히 좀 에, 가엾은 여인이라고 우리가 해야 되나요? 이런 경우를 이런, 이런 구조로 살아가는 여인이다. 자, 그 다음 이 사주는 이 사주는 월령의 기토일간이 월령의 편관을 받죠. 편관. 월령의 편관을 대해서 부군을 삼는 건데, 부군을 삼는 건데 남편이죠. 이 사주를 보면은, 이 사주도 보면은 식상이, 식상이 태다하죠. 식신이. 네, 태다하다. 식신이 태다하면은 상관화된 거죠. 상관화. 네, 상관화됐다. 어쨌든 식상이 다, 태다하니까 이 해묘목국되고 사회주 금국돼서 해묘목국되더라 하더라도 월령 편관이라 하더라도 이 많은 식신들이 이 관성을 완전히 파해버린 거죠. 깨, 깨버렸다. 그러면 운을 봐도 역시 남방화왕절인데 천년 남방왕절, 다행히 천간에 이런 것들이 다더라도 어찌됐든 절기가 남방화왕절이라 예, 관의 기운을 도탈해가는 운이다. 도탈해가는 운이면서 예, 이렇게 식상들을 지지했기 때문에 천간에 있는 것은 다 깨지 못하고 역시 관이 파된 상태다. 이 식상이 왕한 상태고 에, 에, 관성은 파된 상태다. 그래서 에, 이, 이, 이분도 이제 살아가는 게 영 힘든 상태죠. 이제 비난하다.
비난한 상태로 살아간다. 그래서 부군이 이제 이제 부군이 이제 남, 결혼을 해서 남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거듭 결혼했지만 여기는 이제 관성이 세 개나 되죠. 하나, 둘, 편관 세 개나 되니까 이런 작용들이 나타나지만 여기는 이제 해중 갑목도 있고 하지만은 다, 다 극단 그걸 당했죠. 그래서 제거된 거나 똑같은데 월령 편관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제 부군도 역시 이제 남편이죠. 예, 일상 일반적 노동자, 노동자로서 이제 예, 살아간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어, 일상적인 보통 사람이니까 그냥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가면 이제 그것이 되지만 우리 이제 사회 전반에 놓고 봤을 때는 아주 비난한 노동자로서의 비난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 예. 그러면서 이 이제 이 남방 화왕절이니까 남방 화왕절이니까 식상을 어쨌든 제어하는 운이죠. 지지에 있는 것을 제어를 해주죠. 천간은 지지를 못하더라도. 그러니까 남방 화왕절에는 그래도 그나마 예, 이것들을 깨트리고 이제, 이제 부성이 그래도 이제 파를 덜 당한 상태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이때는 천간에 이런 것들이 계도되어 있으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가정생활을 해나가지만 비난은 면치 못한다. 그래서 여기는 결혼을 거듭하고 비난한 생활을 하게 되지만 이렇게 관들이 이렇게 드러나 있고 여기는 원령이 이제 편관이지만 편관격이라 하지 않고 남편 관성이준데 예, 식신들에 의해서 깨진 상태니까 예, 비난한 상태로 삶을 살아가고 이제 부은 남편도 일상적 노동자로서의 일반적 노동자로서의 살아가는 예, 삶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은 여명은 그만큼 여기도 이제 이제 월령 편관격이라고 이제 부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편관격이라는 것은 여명은 격이라는 것은 일차적으로 주, 주어지지 않고 관성이 위주다. 관성이 상하면 그만큼 삶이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관성이 왕한 상태, 본신도 물론 이제 구조도 좋아야 되겠지만은 일단 관성이 왕한 상태로 가야 되고, 예, 관성이 세절지나 또는 약한 상태로 가면은 절대 피어날 수 없다. 이게 좋은 삶을 살아가기 어렵다. 뭐 이제 비난하더라도 이제 부부지간에 오손도손 살아가면 그것도 행복이긴 하지만 이런 구조에서는 오손도손 살아가기도 어려운, 어려운 것이다. 관성이 이렇게 극을 많이 받은 상태는 에, 부부지간에도 어, 화합해 살아가기 어려운 지경이다. 이쪽처럼 이렇게 완전히 드러난 상태로 에, 그걸 당하고 있으면은 결혼을 수없이 거듭 음, 뭐 몇 차례 한 정도의 사주가 된다. 그는 불행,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뭐 나름대로 행복을 느끼며 살 수도 있겠지만은 에, 우리가 이제 정상적인 음, 생각에서 어, 볼 때는 절대 행복할 수가 없다. 일단 재물부터 얻게 되니까, 가난한 삶을 살게 되니까 이런 구조다. 이제 편관격을 하면서 이렇게 여명사주를 전시관과 더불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여명사주를 어떤 격이 있다 해서 그 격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고 관성이주, 이렇게 쭉 이제 앞으로도 다른 격을 쭉 설명하면서도 여명사주에 관계되는 것, 이제 거기에 이런 격이 있는데 이 사주는 관성이주기 때문에 복이 없다. 그 격이 주어져 있더라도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고, 또 이런 것을 충분히 설명을 들음으로 해서 에, 다른 사주를 보게 될 때 여명사주는 이렇게 본다 했을 때 이제 거기에 충분한 에, 설명이 나오고 또 사주 어, 명을 볼 때의 간명이 제대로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여명은 여명은 네, 관성이주다. 관성이주다. 이제 이렇게 해서 어, 편관격, 이제 남명사주들을 어, 더 뭐 비난한 사주, 어, 또 어, 크게 또 된 사주, 이런 것들을 더 해야 맞는데 또 다른 격을 해 나가야 되니까 편관격은 음, 이번 시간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